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쫑쌤입니다. 오늘은 서울시립대 오전 문제 사 번 문제 풀려고 합니다. 이 사 번 문제가 대부분의 학생들은 일, 이, 삼 번까지는 풀었고 사 번을 못 풀었다고 하는데 제 생각엔 여러분도 동의하시겠지만 사 번을 풀면 서울시립대 가시는 거고 사 번 못 풀면 못 갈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요. 우리 얘를 보여달라고 하잖아요. 양변에 모두 다 사를 빼면 에이엔 마이너스 사는 영보다 크고 사분의 삼의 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우리가 이걸 증명하려고 하는 거예요. 증명법은 수학적 귀납법으로 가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첫 번째 일 번 n이 일일 때 보시면 에이원은 오죠? 사보다 크고 사 더하기 여기 일 빵 때려 넣으면 일이니까 역시 이 식은 성립하죠. n이 일일 때 성립한다. 두 번째, n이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즉 에이케이 빼기 사가 영보다 크고 사분의 삼의 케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 즉 요 식을 줄 테니까 너는 뭐 해보냐? 에이케이 플러스 일 빼기 사가 영보다 크고 사분의 삼의 케이제곱보다 작거나 같다. 너는 이걸 증명해라. 이거 가지고 얘를 증명해라. 이런 얘기죠. 자, 조금 더 위로 올라가 보면, 자, 그래서 에이케이 플러스 일 빼기 사는 사분의 삼의 에이케이 더하기 루트 에이케이분의 이 하고요. 빼기 사 했고요. 이거를 에이케이 빼기 사 그리고 네모 얘를 요런 모양으로 만들려고 해요. 근데 왜 하필 선생님 사를 뺐나요? 이 수열 자체가 에이엔 빼기 사라는 수열이잖아요. 그래서 사를 강제로 뺀 거예요. 그리고 이 네모 자리에 뭐가 들어가는지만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얘를 그대로 옆에 항에 나눠주면 요렇게 에이케이 빼기 사가 나눠지겠죠? 우린 지금 네모를 찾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분자고 이게 분모니까 그대로 분자를 분모로 나눠보면 사분의 삼의 에이케이 제곱 더하기 루트 에이케이분의 이 빼기 사를 에이케이 빼기 사로 나눠보면 몫이 사분의 삼이죠? 그러면 사분의 삼의 에이케이 빼기 삼이고 남은 건 루트 에이케이분의 이 빼기 일이 남았어요. 자, 그렇다면 네모 자리에 들어가는 걸 정리해보면 에이케이 플러스 일 빼기 사는 에이케이 빼기 사하고 괄호를 열고요. 사분의 삼이 몫이고 에이케이 빼기 사분의 루트 에이케이분의 이 빼기 일이죠. 지금 요 부분을 지금부터 이제 제가 정밀하게 전개하려고 합니다. 자, 분모는 루트 에이케이 빼기 이 루트 에이케이 더하기 이고요. 분자는 루트 에이케이로 묶으면 이 빼기 루트 에이케이죠. 그럼 얘가 이렇게 소거되면서 마이너스만 하나 남는 거죠. 얘랑 얘랑은 분모니까 결합하면 되겠죠? 그러면 에이케이 플러스 일 빼기 사는 에이케이 빼기 사하고 남아있는 식이 사분의 삼 빼기 루트 에이케이 루트 에이케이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식이 최종적으로 남았습니다. 자, 이 식을 가지고 이제 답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루트 에이케이는 이보다 컸었죠. 앞에 조건이 그랬었잖아요. 요거 요거 만족하는 거였잖아요. 그러면 요 식은, 요 식은 루트 에이케이를 간단하게 x라고 치환하면 x, x 플러스 이죠. 그리고 그래프는 살짝 그려보면 요렇게 되는 거니까. 그리고 루트 에이케이가 이보다 크면 얘가 팔이니까 이 식은 팔보다 큰 거죠. 그러면 역수를 취해보면 x, x 플러스 이분의 일은 팔분의 일보다 작은 거고 어차피 얘가 무한대로 가면 영보다는 큰 거죠. 즉 얘가, 얘가 영하고 팔분의 일의 사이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까지의 식은 양수겠죠. 그래서 첫 번째 에이케이 플러스 일 빼기 사는 쟤가 양수고 요 식이 양수고 얘도 양수니까 지금 구한 범위로 양수니까 양수다. 이거 하나 보여줬고, 두 번째, 자, 여기 있는 식을 다시 한번 보시면, 여기 식을 다시 보시면 쟤가 양수잖아요. 그러니까 에이케이 플러스 일 빼기 사는 에이케이 빼기 사 그리고 쟤인데 여기에 사분의 삼을 붙이면 얘가 양수니까 여기는 사분의 삼보다 더 작은 거죠. 그러니까 요렇게 작거나 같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이해되셨어요? 자, 그럼 얘는 에이케이 빼기 사가 처음 주어진 식에 보면 사분의 삼의 케이 마이너스 일 제곱이고 얘가 사분의 삼을 붙일 수 있잖아요. 그러면 에이케이 플러스 일 빼기 사는 이쪽 총정리해서 사분의 삼의 케이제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얻은 이 번 쪽하고 일 번 쪽이 지금 두 개의 식을 얻었잖아요. 결합해보면 에이케이 플러스 일 빼기 사는 영보다는 크고 사분의 삼의 케이제곱보다는 작습니다 라고 하는 우리가 처음에 얻으려고 했던 그 식이 얻어진 거예요. 저는 답안은 이렇게 말씀드렸고, 여러분은 이걸 수학적 귀납법의 포맷에 맞춰서 써야 될 말들 다 쓰셔서 답변을 쓰시면 완벽하게 시립대 학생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서울시립대 사 번 문제 풀어봤습니다. 여기까지만 여러분 들어보시고 이제 다 접고 수능에 올인하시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